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산프레체 히로시마 대 FC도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시와를 상대로 홈 경기 2-0 승에서 승리를 거뒀다. 이들의 주포 오하시 FW가 팀을 떠났음에도 카토 AMC의 제로톱 전술을 통한 속공이 유기적으로 진행 중이다. 신입생 아슬란 CM 역시 창의적인 패스가 가능한 자원이다. 사사키 DC, 아라키 DC, 나카노 DC의 103 역시 이번 시즌 내내 호흡을 맞추고 있는 만큼 도쿄의 엉성한 속공에는 충분히 대응할 수 있을 것이다. 강등권 교토 상가 원정 경기 3-0패에서 완패를 당했다. 이들의 공격 전개 방식 역시 속공 위주다. 다만 1선과 3선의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하는 아라키 AMC가 강한 압박에 고전하는 타입이다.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강한 압박으로 최전방 올리베이라 FW에게 공이 전달되기 어려운 환경이다. 도이DC, 오카DC의 수비 라인 역시 아직 견고하지 않기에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창의적인 공격 전개에 틈을 제공할 확률이 높다. 두 팀 모두 무게 중심이 뒤에 쏠린 전력이다. 대량 득점 양상의 경기는 나오기 힘든 상황이다. 다만 창의적인 공격 전개가 가능한 산프레체 히로시마는 도쿄의 완벽하지 못한 수비 라인에게 틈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가시와 대 도쿄 베르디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산프레체 히로시마 원정 경기 2-0패에서 완패를 당했다. 이들의 속공은 디에고 디엘, 사비우 LM의 패턴 플레이를 통해서만 전개된다. 결국 이들이 고전하면 최전방 호소야 FW와 코야마츠 FW가 고립되는 것이다. 도쿄 베르디의 밀집 수비에 고전할 확률이 상당하다. 지난 경기 핵심 센터백 코가 DC가 퇴장 당하면서 이누카이 DC의 파트너로 노다 DC가 출격할 것이다. 다만 이들은 이번 시즌 단 5경기에서만 호흡을 맞췄다. 그나마 도쿄 베르디가 역습을 펼치는 전력인 만큼 대량 실점은 허용하지 않을 듯하다. 상위권 가시마와 홈 경기 2-1승에서 승리를 거뒀다. 이들 역시 기본적인 공격 전개는 속공이다. 다만 야마미 AMC, 야마다 AMC, 기무라 FW는 유기적인 호흡보다 지속적으로 침투하며 세컨볼을 노리는 경향이 강하다. 그럼에도 타니구치 DC, 치다 DC, 츠나시마 DC의 수비 조직력은 상당히 견고하다. 이들은 수비 라인을 항상 낮게 형성하기 때문에 가시와의 한정적인 공격 루트에 당하기 어려운 구조다. 이들은 모두 수비 조직력을 중시하는 자원들이다.
두 팀 모두 공격 라인의 유기적인 플레이보다 개인 능력 및 적극성에 의존한다. 결국 서로의 낮은 수비 라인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힘든 상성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이와타 대 요코하마 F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최하위 삿포로와 홈 경기 -0패에서 패배했다. 이들의 컨셉은 불확실하다. 지공과 속공을 함께 활용하지만 전혀 색채가 드러나지 않고 있다. 새롭게 호흡을 맞추고 있는 와타나베 FW와 저메인 FW의 동선 정리가 전혀 안된 모습이다. 결국 마츠모토 LM, 크룩스 RM의 개인 능력에 의존하는 경향이 강하다. 이번 경기 역시 유기적인 공격 전개는 어려울 것이다. 이제야 호흡을 맞추기 시작한 그라카디시와 이적생 힐로디시 역시 요코하마 마리노스의 화력을 감당하기 어려울 것이다. 세레소 오사카와 홈 경기 4-0 승에서 대승을 거뒀다. 이들의 컨셉은 확실한 지공이다. 이선의 니시무라 AMC의 공격 조율 능력은 아쉽긴 하지만 엘베르 LW, 로페스 FW, 얀 RW의 호흡은 리그 내에서도 수위급이다. 충분히 유기적인 플레이가 가능한 상황이다. 에두아르 도디시, 하타나카 DC는 이번 시즌 내내 호흡을 맞추며 견고함을 유지 중이다. 3선에 배치된 와타나베 CM, 키다 DM의 존재 역시 이와타의 엉성한 공격 전개를 견제할 수 있게 해줄 것이다. 경기 초반에는 꽤 치열한 양상이 펼쳐질 것으로 보인다. 다만 이와타는 점점 색채를 잃어버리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결국 요코하마 마리노스가 탄탄한 공수 밸런스를 통해 완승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금일 네 번째 경기 나고야 대 니가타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쇼난 원정 경기 0-1 승에서 승리를 거뒀다. 이들의 공격은 속공으로 이뤄진다. 다만 주포 융커 FW가 이번 시즌 부상으로 거의 출전하지 못하면서 모리시마 AMC, 야마기시 AMC와 호흡이 형성되지 않은 상황이다. 다만 우치다 DC, 미쿠니 DC, 카와주라 DC의 103는 이번 시즌 내내 호흡을 맞추며 견고한 수비 라인을 형성 중이다. 충분히 니가타의 역습에 대응할 수 있는 상황이다. 리그 1위 마치다와 홈 경기 0-0 무에서 무승부를 기록했다. 이들의 운영 방침 역시 선수비 후 역습이다. 다만 최후방 피츠제럴드 DC의 롱 패스를 통해 최전방 나가쿠라 FW, 스즈키 FW의 침투를 노리는 단순한 방식이 이어질 것이다. 그럼에도 댕DC- 피츠제럴드 DC 역시 이번 시즌 내내 호흡을 맞췄다. 나고야의 엉성한 속공에는 대응이 가능해 보인다. 두 팀 모두 답답한 공격 전개 및 촘촘한 수비 조직력을 자랑 중이다. 대량 득점이 나오기 힘든 상성의 경기다.
결국 90분 내내 서로의 수비 조직력을 견디지 못하며 지루한 공방전을 펼칠 것으로 보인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교토상가 대 가시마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도쿄와 홈 경기 3-0 승에서 승리를 거뒀다. 이들의 이번 경기 플랜 역시 속공을 중심으로 이뤄질 것이다. 히라토 CM의 전진 패스 능력이 상당히 좋은 최근 흐름이다. 신입생 엘리아스 FW는 경기당 한 골의 득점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고 하라 LW-툴리오 RW 역시 위협적인 침투를 보여주고 있다. 스즈키 DC, 미야모토 DC의 수비 라인 역시 견고하게 작동 중이다. 라인을 낮게 형성하며 후쿠오카 DM, 요네모토 CM의 수비 가담과 함께 촘촘한 밀집 수비를 가동할 수 있을 것이다. 가시마의 단편적인 공격 전개에 충분히 대응이 가능한 구조다. 도쿄 베르디 원정 경기 -1패에서 패배했다. 이들은 이번 경기에서도 지공 위주의 공격을 전개할 것이다. 다만 측면의 모루카 RW, 나카마 LW는 여전히 부진한 상황이다. 결국 나고 AMC, 스즈키 FW의 호흡을 중심으로 중앙 위주로 공격이 진행될 것이다. 우에다 DC, 세키가와 DC가 이번 시즌 내내 호흡을 맞춰온 것은 사실이다. 다만 노노디알, 안자이디엘가 적극적으로 공격에 참여하는 가운데 배후 공간을 완벽하게 커버하는 것은 어려울 것이다. 결국 배후 공간 리스크가 크게 작용될 수밖에 없다. 가시마가 라인을 높게 생성하며 주도적인 경기를 펼칠 수 있을 것이다. 다만 이들의 공격 전개는 너무나 단편적이다. 교토 상가의 밀집 수비에 틀어 막히며 결국 배후 공간을 공략 당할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세레소 오사카 대 감바 오사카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코하마 마리노스 원정 경기 4-0패에서 대패를 당했다. 이번 경기 역시 지공 위주의 공격을 전개할 것으로 보인다. 다만 삼선의 다나카 DM가 압박을 당하면 빌드업이 지나치게 단순해진다. 감바 오사카의 강한 압박에 부에노 AMC- 페르난데스 RW- 레오 FW의 개인 능력에 의존하는 공격 전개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다. 니시오 DC, 토이루미 DC 역시 엉성한 배후 공간 관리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이번 경기 역시 라인을 높게 형성할 확률이 높은 만큼 배후 공간 리스크가 확실하다. 후쿠오카와 홈 경기 -2 무에서 무승부를 기록했다. 이번 경기 역시 지공 전개를 펼치며 맞불 작전을 보여줄 것이다.
이선으로 출전 중인 우사미 FW는 후안 LW, 웰통 RW가 훌륭한 호흡을 보여주고 있다. 최전방 사카모토 FW와 역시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나오고 있다. 후쿠오카 DC, 나카타니 DC의 수비 라인은 이번 시즌 내내 호흡을 맞추고 있다. 스즈키 DM, 다완 DM의 수비 가담이 활발한 가운데 보다 안정적인 후방 밸런스를 구축할 수 있는 전력이다. 두 팀 모두 치열한 공방전을 펼칠 가능성이 높다. 다만 공수 밸런스가 모두 밀리는 세레소 오사카가 고전할 공산이 커 보인다. 감바 오사카가 결국 화력 대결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는 환경으로 보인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